네, 저도 질 수는 없어서 이제 저도 하나 준비했어요.
어머, 뭐예요?
제가
또 메이크업 아니죠? 진짜 저 이제 그냥 믿고 맡기겠습니다. 눈 감고 있을게요.
할 수 있겠죠?
네. 네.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안 되죠.
저는 좀 더 연습하기로 했고.
아, 네네.
제가 셀프캠을 찍어왔어요.
셀프캠?
네, 저번에 언니들이 찍어오신 거 보고 저도 한번 찍고 싶어서 일상을 공개하려고 찍어왔어요.
궁금해, 궁금해.
이제 막 갓 데뷔한 굿데이 지원 씨의 일상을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뷰티돌 시청자 여러분. 뷰티 아이돌의 상큼이 막내 굿데이 지원입니다. 와! 항상 셀프 카메라 하면 TV에서만 봤었는데 이걸 제가 지금 찍고 있으니까 설레기도 하고 또 떨리기도 해서 뭐라고 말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횡설수설하기도 하고 또 실수도 많이 하는 모습도 많이 보여드릴 것 같지만 그래도 이쁘게 봐주세요.
진짜 귀엽다.
아, 감사합니다. 연습 많이 했어요.
그니까.
말을 너무 더듬어서 안녕하세요.
다들 되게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들 이쁜 모습으로 봐주세요. 아시겠죠?
멤버 공개.
네.
왔어요.
다들 진짜 발랄하다.
지원이 춤 이렇게 추는구나.
구수한데요?
저희 이게 안무 영상 찍고 있었던 날이어서 다 이름표를 붙이고 있어요.
아,
아, 저희 유닛이에요.
아, 진짜요?
같이 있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민입니다.
네, 팀에서 무엇을 맡고 계시죠?
팀에서 하얀색을 맡고 있대요.
아, 하얀색을 맡고 계시는 아.
팀에서 흰색을 맡고 있대요. 안녕하세요. 저는 굿데이에서 굿모닝의 맏언니를 맡고 있는 진이입니다.
에이, 그게 아니죠. 에이, 그게 아니죠.
네, 저는 굿데이에서
멤버들 보니까 지원이 MC 맞아. MC 맞아.
맡고 있는 진이입니다.
자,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굿데이 굿모닝에서 지원이 매니저 겸 이제 엄마 역할을 하고 있는 나윤입니다.
제가 좀 사고를 많이 쳐서 저 친구가 다 수습해줘서
아,
찾아주고 다 정리하고
아침에 깨워주고 밤에 재워주고 씻겨주고.
맞네요. 맞네요. 죄송해요. 아니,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굿데이 사랑둥이 막내 럭키입니다.
아, 지원이보다 더 막내예요?
네. 17살.
우와, 진짜 어리다.
오, 깜짝이야.
보이는 역광이었어.
설정인가요?
여자 12명 이상, 아 12명?
한 명 누구야?
아, 여기는 저희 방이에요. 짠! 이제 연습 끝나서 이제 오늘 했던 화장들 다 클렌징도 하고 깨끗이 씻고 올게요. 안녕! 아, 데뷔하자마자 쌩얼 공개라니 정말 무서운 방송이에요.
민낯이야?
네. 똑같다. 와, 근데 입술도 진짜 빨갛다.
똑같다, 애기다.
똑같네.
짠! 이제 하루 일과를 마치고 화장대 앞으로 세수하고 왔습니다. 와! 비장의 무기.
비장의 무기.
비장의 무기야?
네.
두둔. 네, 이게 SNS에서 너무 화제가 됐어서 이제 다 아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붙여도 안 붙인 듯 지우개 패치라고 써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문구를 보고 한번 홀려서 사봤는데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어요. 이렇게 뜯어서
아, 이렇게.
요즘 저렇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반쪽을 먼저 뜯어서
나도 이거 중학교 때 많이 붙이고 다녔는데.
아, 진짜요?
상처난 곳에 이렇게 붙인 다음에
저렇게 나오는구나.
또 반쪽을 뜯어서 이렇게 잡고 뜯어내면 짜잔!
완전 티 안 나는데?
네, 완전
아예 모르겠는데?
이게 손 안 대고 붙일 수 있어가지고 이게 원래 세균 감염이 되게 되게 쉽잖아요, 상처가 나면. 근데 자연스럽게 보호도 되면서 이렇게 스킨톤이에요. 그래서 티도 안 나고 이 위에 메이크업이나 아니면 세수, 세안, 샤워 이런 걸 해도 뜯어지지 않는 제품이어서 되게 편하게 쓰고 있어요. 또 트러블 나면은 빨간색으로 변해버리잖아요. 근데 그거를 스킨톤으로 자연스럽게 잡아줘서 깨끗한 피부처럼 보이게 해주는 제품이에요.
잘하는데요, 지금?
말 잘한다.
짠! 이렇게 이제 모두 잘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까 저러고 다니는 거 본 것 같은데?
저 굿데이 지원 앞으로도 좋은 성분과 착한 가격을 가진 10대들을 위한 화장품 많이 많이 소개해드릴 테니까 앞으로의 활약 많이 기대해 주실 거죠? 자, 그럼 저는 이만 차로 가보겠습니다. 모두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